혹시 감에 의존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왠지 이게 맞을 것 같아 하는 그런 느낌이요. 뭐 개인적인 일이라면 괜찮은데요. 만약에 150개가 넘는 제품을 수십 개 온라인 채널에서 동시에 판매하는 회사라면 어떨까요?
아마 매일 아침마다 그 짙은 안개 속을 운전하는 기분일 겁니다. 눈앞에 데이터는 막 쏟아지는데 정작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주는 계기판이 고장난 상황이죠. 특히 제일 중요한 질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돈을 벌고 있나? 잃고 있나? 여기에 대한 답을 실시간으로 알 수가 없는 거죠.
바로 오늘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가 그 안개를 싹 걷어내고 아주 선명한 계기판을 장착한 한 한국 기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생활공작소인데요. 오늘은 이 회사가 어떻게 그 엑셀 수작업과 감에 의존하던 방식에서 벗어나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민첩한 경영을 현실로 만들었는지 그 흥미로운 과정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생활공작소라는 브랜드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죠. 2014년에 설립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인데 공유해 주신 자료를 보니까요. 이 회사의 핵심 가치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더라고요. 안전한 성분, 깔끔한 디자인, 합리적 가격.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지점이 바로 마이너스 철학입니다. 보통은 좋은 성분을 더하는 플러스 방식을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그렇죠. 뭘 더 넣었다 이런 걸 강조하죠.
맞습니다. 근데 생활공작소는 불필요하거나 유해할 수 있는 성분을 먼저 걸러내는 마이너스 방식에 집중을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본질에만 충실하겠다는 그런 선언 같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 철학이 나중에 이 회사의 경영 방식 전체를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아, 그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처음에는 주방세제나 핸드 워시 같은 생활용품으로 시작을 했군요. 근데 지금은 뭐 소형 가전, 뷰티용품까지 제품 라인업이 150개가 넘는다고 해요. 디자인도 굉장히 인정을 받아서 그 레드닷이나 iF 같은 세계적인 디자인 어워드에서 상 받은 경력도 화려하고요.
네, 단순히 물건만 잘 파는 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노력도 엿보입니다. 자료에 언급된 ESG 우수 중소기업 선정이 바로 그 예인데요.
ESG요?
네, 여기서 ESG라는 게 환경, environment, 사회, 소셜, 그리고 투명한 지배구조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업이 이익만 쫓는 게 아니고 환경과 사회에 기여하고 또 윤리적으로 운영되는지 이런 걸 평가하는 기준인데 여기서 좋은 평가를 받은 거죠.
자, 이렇게 아주 탄탄하게 성장하던 회사에도 큰 고민이 생깁니다. 근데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요. 성공의 발판이 됐던 바로 그 다양한 온라인 유통망. 이게 오히려 성장의 발목을 잡기 시작한 거죠.
그렇습니다. 자료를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면 그 복잡성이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자사몰은 뭐 기본이고요.
네.
네이버, 쿠팡, 마켓컬리, 오늘의 집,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온라인 플랫폼이 입점해 있었던 거예요.
와.
150여 개 제품을 이렇게 많은 채널에서 각기 다른 수수료, 다른 광고비, 다른 물류비 구조로 판매를 하니까 데이터가 그야말로 거미줄처럼 얽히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엑셀 수작업으로 취합했다고 하니까 상상만 해도 정말 아찔합니다. 매일 서너 시간이 걸리는 그런 고된 작업이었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많은 중소기업들이 아직도 이렇게 일하고 있거든요. 생활공작소에게 이게 더 이상 안 되겠다고 느끼게 한 결정적인 계기, 어떤 임계점 같은 게 있었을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단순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문제가 아니었어요. 진짜 문제는 의사결정에 마비가 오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의사결정의 마비요.
네, 예를 들면 마케팅팀은 어떤 광고가 효과적인지 알려면 월말까지 기다려서 정산을 받아봐야 했고요. 영업팀은 또 어떤 제품 재고가 부족한지 파악하는데 며칠이 걸렸죠. 모든 게 다 과거의 데이터였어요.
아, 실시간이 아니라.
그렇죠. 시장은 실시간으로 막 움직이는데 회사는 백미러만 보고 운전하는 꼴이 된 겁니다. 아마 내부적으로 데이터는 산더미처럼 쌓이는데 정작 우리는 장님이나 다름없다. 이런 위기감을 느꼈을 겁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생활공작소는 회사의 체질을 완전히 바꾸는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실시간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도입한 건데요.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네, 이 솔루션은 일종의 비즈니스 통합 관제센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통합 관제센터?
네, 이전에는 쿠팡, 네이버, 자사몰, 뭐 각 매장에 따로따로 다 로그인해서 엑셀로 복사, 붙여넣기 해야 했잖아요. 이제는 154개에 달하는 모든 판매 채널의 금고가 하나의 중앙 모니터에 실시간으로 연결된 셈이죠.
아, 한눈에 다 보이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어떤 제품이 어디서 몇 개 팔렸고 광고비는 얼마를 썼으며 그래서 최종 순이익이 얼마인지 이걸 즉시 그래프로 보여주는 겁니다. 엑셀 지옥에서 벗어나서 비로소 투명한 조종석에 앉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 통합 관제센터가 생긴 뒤로 구체적으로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그래서 이게 다 무슨 의미죠? 이렇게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 숫자들이 만들어낸 실제 변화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업무 효율성이네요.
업무 효율성 30% 증가. 이건 사실 뭐 예상 가능한 결과입니다. 매일 서너 시간 걸리던 단순 반복 작업이 사라졌으니까요.
네.
하지만 진짜 중요한 변화는 그 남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게 되었느냐는 겁니다. 직원들은 더 이상 데이터 입력의 시간을 쓰는 게 아니라 눈앞에 펼쳐진 실시간 데이터를 보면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어? 왜 이 제품이 갑자기 잘 팔리지?
이 광고 채널은 효율이 떨어지니까 예산을 다른 곳으로 옮길까? 이런 전략적인 질문을 던지고 토론하는 데 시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마케팅팀과 영업팀의 의사결정 속도가 기존보다 약 3배나 빨라졌다는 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이건 단순히 빨라졌다는 걸 넘어서요. 실패할 자유를 얻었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실패할 자유요.
네, 예를 들어 보죠. 과거에는 월요일에 새로운 광고 캠페인을 시작하면 그 성패를 언제 알 수 있었을까요?
월말 정산 보고서가 나와야.
그렇죠. 한 달치 광고비를 다 태운 뒤에야 아, 이 광고는 실패였구나 하고 깨닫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월요일 오전에 시작한 광고의 효율이 실시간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면 그냥 월요일 오후에 바로 중단할 수 있습니다.
아, 바로.
네. 그리고 다른 전략을 시도하는 거죠. 작은 실패를 빨리 인정하고 즉시 방향을 틀 수 있게 된 것, 이것이 바로 민첩한 경영의 핵심입니다.
와, 실패 비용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된 거군요. 이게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비용 절감 효과로도 이어졌겠네요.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비효율적인 광고를 즉시 솎아내면서 전체 광고비를 30%나 절감할 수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30%나요?
네. 물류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채널별 판매 추이를 실시간으로 보니까 재고 예측이 훨씬 정밀해졌습니다. 덕분에 불필요하게 창고에 쌓아두던 재고가 줄면서 물류 보관비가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던 비중을 기존 14% 수준에서 10% 이하로 낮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큰 수치인데요.
이건 단순히 창고 비용을 아끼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 재고에 묶여있던 현금을 확보해서 현금 흐름을 개선하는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죽은 돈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신제품 출시 전략에도 이 데이터 기반 경영의 힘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과거의 성공과 실패가 미래의 나침반이 되어준 사례인데요.
맞습니다. 이전에는 이번 신제품은 요즘 뜨는 이 채널에서 잘 팔릴 것 같아. 이런 감에 의존했잖아요.
네, 직감이죠.
이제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합니다. 가령 새로운 바디워시를 출시한다고 해보죠. 그러면 과거에 출시했던 유사 제품, 예를 들어 핸드 워시의 판매 데이터를 쫙 분석합니다. 아, 핸드 워시는 20대 여성이 많은 A 채널에서 1+1 프로모션을 했을 때 판매량이 제일 높았구나. 그렇다면 이번 바디워시도 A 채널의 마케팅 예산을 집중하고 비슷한 프로모션을 진행하자. 이런 구체적인 전략을 세우는 거죠.
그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런 데이터 기반의 전략적 접근 덕분에 신제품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전년 대비 20% 이상 확대되는 성과를 거뒀다고 합니다. 이건 그냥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성공 확률 자체를 높인 결과라고 봐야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감으로 쏜 화살은 10번 중에 한두 번 과녁에 맞을 수 있지만 데이터로 조준해서 쏜 화살은 성공률이 훨씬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결과의 차이가 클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런데 생활공작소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단기적인 효율성 향상이나 비용 절감에만 쓰는 게 아니라 더 큰 그림, 그러니까 회사의 DNA 자체를 바꾸는 중장기적인 데이터 기반 경영 체계를 구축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생활공작소의 마이너스 철학이 여기서 다시 한번 빛을 발합니다.
아, 그 마이너스 철학이요?
네. 제품에서 불필요한 성분을 빼고 본질에 집중했듯이 경영에서도 감이나 추측 같은 불확실성을 빼고 고객 데이터라는 본질에 집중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일회성 개선이 아니라 회사의 운영체제, 그러니까 OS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인 셈이죠.
그 핵심이 제품 단위 데이터 분석에서 고객 단위 분석으로의 확장인 것 같아요. 어떤 제품이 몇 개 팔렸다를 넘어서 어떤 고객이 무엇을 언제 왜 샀는가 이걸 들여다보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고객 관계 관리 CRM을 고도화하는 거고요.
네, 훨씬 더 정교한 마케팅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고객의 샴푸 구매 주기가 평균 4주라는 데이터가 있다면 구매 후 3주차가 되는 시점에 샴푸가 떨어질 때가 되지 않으셨나요?
네.
하면서 할인 쿠폰을 보내주는 식의 개인화된 접근이 가능해지는 거죠.
아, 타이밍을 딱 맞춰서.
그렇죠. 고객의 필요를 미리 예측하고 다가가는 겁니다.
심지어 신제품 개발 과정에도 고객 피드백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반영한다고 해요. 이 제품은 향이 조금 아쉽다거나 용기가 불편하다는 고객 리뷰 데이터를 분석해서 다음 제품 기획에 반영하는 거죠. 제품 기획부터 판매, 그리고 다시 다음 기획으로 이어지는 데이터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궁극적으로는 수요 예측이나 상품 추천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AI, 즉 인공지능 기반 분석 모델 도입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검색하기도 전에 당신은 아마 이게 필요할 겁니다라고 먼저 제안할 수 있는 수준. 그걸 목표로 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단단한 데이터 기반 체계가 글로벌 시장 진출의 든든한 발판이 되는 셈이네요. 공유해 주신 자료를 보면 현재 CIS, 그러니까 독립국가연합 4개국하고 중동의 GCC, 걸프협력회의 6개국, 그리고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등 신규 해외 시장 진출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해외 시장에서는 이 데이터의 중요성이 훨씬 더 커집니다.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통용되는 시장 감각이라는 게 해외에서는 전혀 작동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문화가 다르니까요.
맞습니다. 각기 다른 문화와 소비 패턴을 가진 시장의 특성을 데이터로 빠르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신속하게 수정해 나가는 능력, 이게 성공의 관건이 될 겁니다. 국내에서 검증된 이 민첩한 경영 방식이 해외에서는 훨씬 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살펴본 생활공작소의 사례는요, 성공적으로 성장하던 브랜드가 성장의 덫, 그러니까 몸집이 커지면서 발생하는 복잡성의 함정에 빠지지 않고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에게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솔루션 도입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들여온 게 아니었어요. 자료의 표현을 빌리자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었던 거죠.
이제는 전 직원이 데이터라는 공통의 언어를 소통하면서 더 빠르고 정확한 결정을 내리는 경영 체계를 완성해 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일이나 생활에 적용해 볼 만한 점을 발견하셨을 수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네요.
만약 여러분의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지금까지는 감으로만 판단했던 것들 중 단 하나의 핵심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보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숫자를 손에 쥐는 순간 여러분의 다음 결정은 어떻게 달라질까요?